안녕하세요, 장실장입니다. 오늘은 어, BMW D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D 딜러사라고 하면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 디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디원이고 여기가 다른 딜러사에 비해서 재고가 많이 있습니다. 재고가 많이 있어서 일단 재고가 많다는 것은 이런 프로모션이나 이런 그 조금 좀 어, 추가적인 조건을 얘기할 때 어, 조금 좋은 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객님 입장에서는 고객님 입장에서도 그렇지만 딜러 입장에서도 어, 이제 일단 재고가 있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재고가 있어야 뭐 이런 지점에서 얘기를 하더라도 어 이제 추가적인 프로모션을 조금 더 받는다든지 조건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데, 만약에 내가 지금 구매하려고 있는 하려고 하는 차에 재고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런 딜 자체가 안 됩니다. 조금 더 다 프로모션을 올려주세요, 뭐 이런 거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특히 지금 삼 시리즈 같은 경우 재고가 거의 없잖아요. 그래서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런 그 프로모션을 더 달라고 하는 그런 딜 자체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육 시리즈가 지금 할인이 뭐 좋죠. 저번 달에도 좋았는데 이번 달에도 좋습니다. 그리고 육 시리즈도 이게 언제 또 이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바로 진행하시는 걸 좋고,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재고가 좀 들어왔습니다. 어느 정도 들어왔고 칠오공이라든지 그리고 아이 세븐 같은 경우도 어, 재고가 추가가 됐고요. 엠 팔오공 같은 경우도 프로모션이 좋아졌고, 네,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이제 한 군데 딜러사만 보여드리지만 저희는 어차피 비엠더블유의 일곱 군데 딜러사의 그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어, 문의를 주시면 딜러사별로 이런 재고라든지 그리고 프로모션이라든지 추가 혜택 같은 것들을 다 안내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거 문의 주시면 되고, 이게 오늘자 재고고 이게 재고 리스트는 또 이제 매일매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요런 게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. 엑스 파이브도 지금 조건이 좀 올라왔죠. 네, 사십아이 같은 경우 가솔린 위주로 봐주시면 되고, 이제 디젤은 어, 좀 많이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엑스 파이브든 엑스 세븐이든 뭐 삼 시리즈든 이제 디, 디젤은 어, 조금씩 계속 생산량을 줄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디젤이 어, 점점 더 귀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. 이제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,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수입차 유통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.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, 각 딜러사에서 이 프로모션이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이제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이제 매달 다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이런 에이전시 업체, 프리랜서 딜러, 플랫폼 업체입니다. 이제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이렇게 직접 알아보는 게 조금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어, 알아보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그 중간 업체들이 어, 판매를 어, 의뢰하는 것이 어, 광고 업체에 의뢰를 해서 자체 채널을 운영한다든지 어, 뭐 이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문의를 받게 되는데요.
문제는 이 광고 업체가 유튜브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 업체에서 만든 내용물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높은 프로모션으로 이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 연기하는 출연자분들이 나와서 고객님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. 더 중요한 것들은 이제 광고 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조금 과장된 프로모션이나 견적을 안내를 해드린다는 겁니다. 그리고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업체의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을 진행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오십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백만 원이 남는다면 어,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조금 다르게 해서 백만 원 남는 딜러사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상담 폼을 어, 상세히 남겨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께서 어, 정확한 어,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